안녕하십니까. 풍수TV 박민찬의 풍수세계 시간입니다. 현안 풍수로 풀어라, 오늘 37번째 시간인데요. 이 시간에는 아직도 정신 못 차린 한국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미 2003년도에 우리 대한민국의 국운이 완전히 깨져서 나라가 망하게 된다라고 예언을 했죠. 지금 정확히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제가 수천 번 한 얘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뭐냐? 제가 그냥 망한다는 것만 얘기한 게 아니라 나라가 다시 잘 되려면, 국운이 융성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국민이 이제 100% 다 느끼고 있습니다. 나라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저는 뭐라고 그랬냐면, 이 문재인 대통령 탓만 해보세요. 국민들은 북한만 생각한다. 그런데 저는 뭐라고 그랬냐면, 그게 아니다. 북한만 생각한다는 것도 무슨 말이 되지만, 북한하고 우리 대한민국하고 어떤 통일 관계라든가 좋은 어떤 이제 좋은 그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망하게 된다. 북한하고 아무 일 없고 북한 김정은이가 설령 우리나라를 도와준다 하더라도 나라는 망하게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망하는 그 원인이 풍수학적으로 보면 전쟁이나 그 경제 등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일이 발생해서 완전히 망한다고 한 겁니다. 그런데 이미 그것을 다 국민이 느끼고 있어요. 오죽하면 제가 남북관계가 잘 된다 해도 나라가 망한다라고 얘기했을까요? 그래서 이미 우리 국민이 지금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제가 나라를 살릴 수 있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했는데도 이것을 아직도 못 알아듣고 있다 이거예요. 아는 건 다 알고 있어요. 그럼 알면 뭐해요? 제가 얘기한, 연구한 거를 하자는 대로 해야 나라가 살지요. 알고만 있으면 뭐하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뭐냐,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지금 전 국민이, 우리 국가가 완전히 지금 뭐 아주 이제 뭐 어떻게 돌이킬 수 없는 방법까지 왔어요. 제가 작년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2000년, 2020년 되면은 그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은 또 낮은 거예요. 지금은 괜찮습니다. 또. 그럼 이거보다 얼마만큼 더 망하느냐? 상상할 수 없이 잘못됩니다. 그렇다면 언제라도 제가 연구한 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아직도 우리는 무시하고 있다 이겁니다. 제가 그 신의 한수라는 그 유튜브 방송 있죠. 우리나라 조회수가 가장 많은 구독자가 뭐 120만 이상 되는 그 신의 한수라는 방송 다 아실 겁니다. 여기에 나가서도 제가 세 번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고성국 TV다, 뭐 손상대 TV다 가서 다 얘기를 했어요. 그 전에는 뭐 박정진의 캐도남마, 박정진 그 2012년도도 얘기했고, 하자간 제가 이것을 뭐 정말 수천 번 얘기한 겁니다. 저는요, 미래 예측학자예요. 미래 예측은 운명, 미래의 운명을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운명이 어떻게 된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자연 이치로 봤을 때, 풍수학으로 봤을 때 나라가 망한다라고 이미 선언을 한 거 아닙니까? 뭐 오늘 아침에 신의 한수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주식이 뭐 얼마큼 망했다고요? 큰일 났다고요? 그 신 대표, 신혜식 대표 제가 출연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도 예수를 믿어서 그런가 아마 제가 한 말을 생각날 텐데 뭐 아직도 부르지도 않고 있네요. 신혜식 대표가 심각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이미 그 신 대표 방송에 나가서 작년이죠. 작년 언젠가 10월 달경인가요? 가서 분명히 얘기를 했고, 그렇다면 저를 또 한 번 또 초청을 해야 돼요. 아, 선생님 말이 맞는데 여기에 대한 것을 우리 시청자가, 우리 국민이 알 수 있도록 좀 자세하게 소개해달라. 그래서 제 얘기를 또 왜 그런지 그 원리를, 그 과정을, 그래서 이런 결론이 난 것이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게 되면 많은 분들이 또 알게 될 겁니다. 그 신혜식 대표 유튜브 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제 연구가 전 우리 국민에게 확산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그때 당시에 제가 출연했을 적에 조금 그 근원적인 거를 설명을 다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거기에 한 서너 번만 더 출연해가지고 얘기한다면 아마 완벽하게 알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 많은 사람이 들었을 때에 제 말을 이해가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제 말대로 되었기 때문에 그 말이 맞다. 이렇게 국민의 공감대가 형성돼야만 나라 살리는데 전 국민이 이걸 이제 동참을 하게 된단 말입니다. 전 국민이 동참을 안 해도 저는 올바른 사람, 정말 나라 살리는데 저의 연구를 맞다고 인정하는 사람 한 사람만 나와도 된다 이거예요. 저는 한 사람만 나와도 돼요. 왜냐?
문제는 뭐냐면은요, 기초자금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마중물만 있으면은요, 얼마든지 나라 살리는데 됩니다. 제가 마중물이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 안타까운 겁니다. 이게 무슨 몇백억, 몇십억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조그만 돈으로 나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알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저한테 이런 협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자, 두고 보시자고요. 지금 오늘은 며칠이에요? 오늘이 13일, 3월 13일 금요일. 오늘 신혜식 대표 방송이 뭐라고 그랬냐면은요, 60조가 날라갔다는 거예요. 어제 60조가 날라갔다는 얘기를 오늘 방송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그 여파로 해서 날라갈 돈이 그 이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120조가 날라갔다는 거예요. 주식이 폭망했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요, 여기서 더 망한다는 거예요. 더 망한다는 겁니다. 완전히 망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거 다만 몇 억까지면은, 몇 억이면은 제가 나라 살릴 수 있다라고 벌써 오래전부터 얘기했습니다. 나는 그 기초 활동할 수 있는 그 자금만 있으면 난 나라 살릴 수 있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아직도 이런 저한테 협조하는 사람도 없고, 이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저도. 연구를 다 그대로 얘기를 해줘도 우리 국민이 알아볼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다녀보면 알아요. 박민찬 선생님, 어이구 반갑다. 아, 그거 참 대단한 연구. 제 앞에서는 대단한 연구했다. 중요한 얘기한다. 정말 나라 살려달라. 제 앞에서는 그래도 돌아서면 그만해요. 그 사람도 전부 다 보니까. 전화 와가지고 아이고 선생님 말씀이 맞아요. 그런 사람이 요즘에 많아요. 많으면 뭐래요. 많으면 저한테 후원을 안 한다 하더라도 다른 인터넷을 통해서 이런 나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한 사람이 있다. 나라는 망한다는 그런 말도 했고, 그래서 이런 사람 얘기를 들어봐라. 그리고 홍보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홍보하는 것도 나라 살리는데 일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안 하고, 들은 사람이 가만히 남의 일만, 남의 나라 생각을 하고 있으니 어떻게 나라가 살립니까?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 대한민국 사람들요, 아직 몰랐어요. 정말 답답해요. 내가 뭐 몇십억을 가지고 뭘 하자는 것도 아니에요. 몇십억이라도 해야죠. 다만 몇 억만 있으면 내가 나라 살릴 수 있다 이겁니다. 마중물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어떻게 하려고, 아니 하루에 지금 뭐 60조씩 날아간다는데, 60조 그것뿐만 아니죠. 지금 뭐 코로나 바이러스인지 우한 폐렴인지 이거 어쨌든 간에 나라가 잘 되려면은요, 이런 거 그렇게 무서운 게 아니에요. 이것도 다 어떤 방법이 나오는 겁니다. 왜? 간단해. 여러분들이 일이 잘 되려면은요, 어떤 어려움에 있어도 일이 잘 됩니다. 술술술 풀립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국운이 좋아지면은요, 이런 나쁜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풍수학이단 말입니다. 그것을 자연을 활용해서 할 수 있다는데, 우리 인간이 전부 다 그냥 뭐 내가 잘나서 사는 게 아니에요. 다 자연의 위력으로 내가 사는 거고 자연의 영향으로 사는 거예요. 인간의 운명은 자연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자연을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자연의 위력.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되고 잘못되는 것이 그냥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다 이겁니다. 다 그렇게 되어 있다 이거예요. 그렇게 되어 있는 게 뭐냐? 풍수지리학이에요. 자연에 있었어요. 그래서 자연이 잘못되면은 우리 인간사가 잘못된 만큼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게 자연활용법 풍수지리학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이 말을 못 알아들으니, 이거 정말 뭐 저는 뭐 맨날 얘기지만 이거 심각한, 이제 심각을 넘었잖아요. 대한민국이. 보시라니까요. 내 말이 거짓말인가. 나는 이러한 말을 수백 번도 더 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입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 그거 다 여러분 거 아니에요. 부자가 망하려면 하루아침에 망하는 거예요. 김우중 보세요. 김우중 회장. 그것뿐인가요? 어느 사람이 마찬가지예요. 망하려면 하루아침 이상하게 다 망하게 됩니다. 이건 주위에서 우리가 늘 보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것이 바로 풍수지리학에서 그 근원이 돼가지고 발생하는 거다라는 것을 이미 아마 제 홈페이지도 다 있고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고 했어요. 자, 이거 뭐 저는 좀 답답해서 그냥 자꾸 이 말을 할 수밖에 없는데, 돌아다녀 보면은 만나면은 만나는 사람마다 좌우간 뭐 다 뭐 나라 걱정하고 뭐가 장사가 안 되니 사업이 안 되니, 지금 완전히 다 올스톱 됐어요 이제.
그리고 방송하는 거 말이죠. 유튜브 방송들은 말이죠. 참 다 심각하다 그러고, 그 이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그렇게 합니까? 왜? 그 말로만 그렇게 하면 뭐 합니까? 손에 쥐어줘도 모르는데. 오늘 현안 풍수로 풀어라 37번째 아직도 정신 못 차린 한국을 말씀드렸습니다.